자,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많이들 기다리셨죠? 이런 방송. 특히 이번 방송은요, 집안 구역별로 친절하고 자세하게 설명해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저와 깨끗한 집 만들기에 한번 동참해 보세요. 네, 허투루 산 물건은 1도 없다. 다 생각이 있어서 산 물건들을 보여드리는 김은덕의 띵크띵스 시즌2입니다. 오늘도 찾아와 주셔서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이번 주부터 미니멀을 하고 싶거나 혹은 단순하게 집을 정리하고 싶은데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지 막막하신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준비했습니다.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이제부터 각 구역별로 말씀을 드릴 텐데요. 부엌, 신발장, 현관, 방, 거실 중에서도요. 오늘은 부엌에 대해서 5가지를 말씀드릴게요. 미니멀 초심자들 이 방송 놓치지 말고 꼭 시청해 주세요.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제가 한동안 조태꾸알 안 했는데요. <laughs> 조태꾸알도 해주세요. 네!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1탄 부엌편입니다. 몇 가지 원칙만 기억하면요, 부엌 정리 그리 어렵지 않을 거예요. 네, 이제 시작할게요. 첫째, 가스레인지 옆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는다입니다. 예, 가스레인지 옆에 온갖 양념통을 두고 살지는 않나요? 가장 가까운 곳에 편리한 용품을 두는 건 너무 당연한 거예요. 하지만 이 당연한 일을 한번 바꿔보세요. 가스레인지 옆만 깨끗하게 치워도요, 주방이 엄청 깔끔해 보일 거예요. 사실 불은요, 재료의 성질을 변화시키기 때문에 불 옆에는 아무것도 두지 않는 게 제일 좋아요. 그리고 기름이 양념병에 튀잖아요. 이것들이 오래되면요, 끈끈해져서 지저분해져요. 여러분 아시잖아요, 양념통 끈끈한 거. 그렇다고 매번 요리를 하고 나서 이 양념통을 일일이 닦으세요? 아니잖아요. 귀찮잖아요. 그렇게 계속 쌓이면은 가스레인지 주변을 우리는 그대로 방치하는 거죠. 만약 가스레인지 옆에 이렇게 물건이 하나도 없다, 양념통이 없다고 상상해 보세요. 그러면 조리 후에 그냥 간단하게 가스레인지 주변만 행주로 슥슥 닦으면 그걸로 끝이에요. 얼마나 편해요? 이게 깨끗한 가스레인지와 그 주변을 유지하는 가장 쉬운 방법이에요. 양념통은 그럼 어디다 두죠? 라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요. 가스레인지와 가장 가까운 서랍장에만 두세요. 조금 불편하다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적응이 되면요, 매번 양념통 닦는 것보다 편해요. 그러니까 한번 시도를 해보세요. 그것만으로도 여러분들은 개운한 마음이 들 겁니다.
그러면 요리할 때 내가 어떤 조미료를 쓸지 먼저 생각하고서 그걸 꺼내놓고.
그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둘째는요, 양념이나 소스를 옮겨 담지 마세요입니다. 네, 예쁜 모양과 디자인을 위해서 따로 리필 케이스를 사거나 수납용품을 사고 있지는 않나요? 기름, 간장, 액젓류를 사도 케이스에 옮겨 담는 분이 많을 거예요. 근데 저는 따로 옮겨 담지 않고요, 제품 그대로 용기를 씁니다. 왜냐면요, 본품이 있는데 리필 용기를 또 사요. 그러면은 두 배가 되는 거예요. 가뜩이나 부엌이 좁은데 이럴 필요가 과연 있을까요? 그리고 리필 케이스에 옮겨 담지 않으면 좋은 점이 뭔지 아세요? 바로 뭐 간장인지 사실 매실 엑기스인지 헷갈리지 않나요? 남편이 오랜만에 부엌에 들어왔어요. 그래서 요리를 한대요. 그러면은 뭐가 간장이야? 나는 알고 있지만 가족들은 몰라요. 이게 간장인지 매실 엑기스인지. 마트에서 파는 제품은요, 라벨이 확실하기 때문에 제품을 한눈에 파악하기가 쉬워요. 맞죠? 가족 모두가 부엌 살림 혹은 주방 살림에 동참할 수 있으려면요, 그냥 이 라벨 그대로 놔둬도 괜찮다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 대용량 제품을 구매를 안 하면요, 제품 그대로 사용해도 큰 문제가 없어요. 그러니 리필 케이스에 따로 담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용기째 바로 쓰세요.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부엌편인데요. 바로 세 번째는요, 한 달에 한 번 냉장고 파먹기를 하세요입니다. 냉장고 파먹기 다들 아시죠? 부엌의 꽃이라고 할 수 있는 냉장고는 어떤 식으로 정리해야 할까요? 가장 많은 질문을 던지는 부분이에요. 저는 작은 냉장고를 사서 꼭 필요한 식재료만 사세요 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현실적으로 큰 냉장고에서 작은 냉장고로 바꾸는 건 쉽지 않아요. 제가 왜 모르겠어요. 실제로 저희 집 냉장고는 제 어깨보다도 낮은 작은 냉장고를 사용하고 있거든요. 마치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기 어려운 것처럼 냉장고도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냉장고 파먹기가 유용한 겁니다. 한 달에 한 번씩요, 냉장고 파먹기를 해서요, 냉장고가 다 비어질 때까지 식재료를 사지 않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사지 않는 거예요. 냉장고 파먹기를 다 할 때까지는요. 보통 냉장고 파먹기를 돈을 절약하는 용도로만 알고 계시거든요. 그런데 그 외에도 장점이 정말 많아요. 사용하고 남은 짜투리 재료를 이용하기 때문에요, 냉장고를 깔끔하게 이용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계속 식재료가 쌓이기만 하면요, 냉장고 정리 정말 할 수가 없거든요. 하지만 냉장고 파먹기를 한 달에 한 번씩만 해주면요, 우리는 계속 깔끔한 냉장고를 유지할 수 있는 거예요. 맞죠? 단 주의할 점은 뭐냐면, 냉장고 파먹기를 하면서 재료 한두 개가 없다고 또 무언가를 사는 실수를 저지르지 말라는 거예요. 그러면은 또 식재료가 늘어나는 거예요. 그것만큼 악순환을 피하셔야 된다는 거죠. 재료 한두 개가 없어도요, 사실 우리 요리에 큰 차이가 있지 않아요.
뭐 그거는 장금이나 뭐 셰프들이나 한두 개에 큰 의미를 두는 거지 우리는 대충 넣어도 괜찮아요. 그리고 냉장고 안에서 다른 대체재를 찾을 수도 있어요. 이러면요, 아이디어가 <laughs> 샘솟고요. 그리고 응용 요리가 많아져요. 제가요, 요즘 <laughs> 굉장히 창의력이 높아졌어요, 요리하는데. 왜냐면 있는 재료로 계속 해먹다 보니까요, 이것도 해보고 저것도 해보고 막 이것저것 해본단 말이에요. 묵혀뒀던 재료가 이렇게 소진이 되고요, 비어지면서 스트레스가 풀리는 건 정말 여러분 최고입니다. 그러니까 꼭 냉장고 파먹기를 한 달에 한 번 해보세요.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오늘 부엌편인데요. 네 번째는요, 일회용 제품들의 기한을 두세요입니다. 부엌은요, 일회용 제품이 많이 쌓이는 공간이에요. 배달 음식 시키면 나오는 일회용기를 그냥 버리기 아깝잖아요. 퀄리티가 얼마나 좋은데요. 하지만 이렇게 아깝다고 쌓이는 일회용품을 그냥 방치하면 부엌은 어떻게 될까요, 여러분? 그래서 저는요, 일회용기에 기한을 두라고 말씀드려요. 미니멀 원칙 중에 하나 기억하세요? 바로 하나를 사면 하나는 버린다잖아요. 이 원칙은요, 일회용 용기도 적용이 되는 거예요. 새 거 하나가 들어오면요, 예전에 받았던 일회용기 하나는 버리는 거죠. 오래된 것들이라서 이전만큼 버리는 게 그렇게 아깝지가 않을 거예요. 혹은요, 월말이나 월초 부엌 청소나 주방 청소를 하는 날에 한꺼번에 이 일회용 용기를 정리해도 좋아요. 이렇게 되면은 일회용기가 계속 쌓이는 걸 방지할 수 있겠죠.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오늘은 부엌인데요. 바로 다섯 번째는요, 편리한 동선을 만드세요입니다. 부엌은요, 동선이 가장 중요한 공간입니다. 예를 들어 우리가 주방이 너무 좁아서 냉장고를 둘 공간이 마땅치가 않아, 아니면 우리 집 냉장고가 너무 커서 이 작은 부엌에 들어갈 수가 없어 라고 하시는 분들이 다용도실에 냉장고를 넣거나 혹은 그도 아니면은 바로 옆에 작은 방에다 냉장고를 넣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면 어떻겠어요? 동선이 바로 싱크대 옆에 냉장고가 있는 게 아니니까 굉장히 불편할 거예요. 빠른 시간 안에 음식을 만들고 청소를 해야 한다면요, 신중하게 고민해서 이런 동선을 그리고 수납 공간을 정리할 필요가 있는 거예요. 저는 어떻게 하냐면 가스레인지에서 가장 가까운 서랍에 양념통을 놓고요, 가스레인지 아래 하부장에다가 냄비를 넣어놔요. 그러면은 가스레인지 하부 서랍장에서 냄비를 꺼내서 바로 조리를 할 수 있는 거죠. 이렇게 자주 쓰는 항목은요, 멀리 가지 않고도 그 자리에서 손만 뻗으면 닿을 수 있는 거리에 놓아야 한다는 거죠. 그리고 저는 쓰레기통을요, 개수대 아래 서랍장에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되면은 바로 쓰레기를 버릴 수가 있는 거예요. 왜냐면 개수대에서 가장 많은 쓰레기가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동선을 매우 간편하게 해놨어요.
또 깊숙한 곳에 넣거나 꺼내려면 오래 걸리는 장소는 피해야 하는 거고요.
질문 있어요.
네.
동서를 생각해서 가까운 데 두라고 그랬잖아요. 첫 번째 조미료통 옆에서 두지 말라고 그랬잖아요.
네.
불 옆이라서 예외사항이 생기는 거예요?
네, 제가 말했잖아요. <laughs> 불 옆에는 그런 거 놓으면 안 돼요. 가장 가까운 서랍장에 놓는 겁니다. 그리고 서랍은요, 이 딱 10cm만 열어도 바로 얼른 손에 잡을 수 있도록 공간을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이렇게 부엌을 사용하는데 불편함이 없는지 생각해 보고요. 꼼꼼하게 동선을 정리해 놓으면요, 부엌 정리가 어렵지 않을 겁니다. 네, 이상 미니멀 초심자를 위한 정리법 부엌편에 대해서 말씀드렸고요. 다음 주에도 이렇게 시리즈로 거실, 화장실, 옷장, 현관, 신발장 뭐 이런 식으로 이어질 거예요. 그래서 한 2달 동안 띵크띵스 보시면서요, 여러분들도 미니멀에 한 걸음 더 가까이 다가가시길 바랄게요. 오늘 방송도 유익하셨다면 유익을 추구하는 교양방송 띵크띵스이니까요. 좋댓글 부탁드릴게요. 좋댓글 모르시는 분들 계신가요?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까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구독이죠. 네, 여러분 그럼 저는 다음 주에 만날게요. 안녕!